안녕하세요. 하루에 하나의 뉴스를 선택해서 읽어주는 원픽뉴스입니다. 오늘의 뉴스는 안산 탄도항 해변에서 공룡 화석 발견입니다. 경기 안산시 탄도항 인근 해변에서 일억 이천만 년 전의 공룡 화석이 최근 발견됐습니다. 안산시는 대부도 탄도항 인근 해변에서 일억 이천만 년 전 존재한 코리아케라톱스의 발가락 뼈로 추정되는 화석이 발견됐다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 밝혔습니다. 코리아 케라톱스는 일억 사천오백만 년 전에서 일억 년 전 우리나라에서 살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초식 공룡입니다. 이번에 발견된 화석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 연휴를 맞아 탄도항을 방문한 한 시민에 의해 발견됐습니다. 시민은 지난달 십오일 공룡 화석으로 추정되는 물체가 발견됐다고 안산시에 신고했고, 안산시는 현장에서 사, 약 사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화석을 조사했습니다. 안산시는 이 화석이 일억 이천만 년 전에 존재한 코리아 케라톱스의 발가락 뼈 화석인 것으로 보고 문화재청에 보고했습니다. 안산시는 문화재청 천연기념물관은 해당 화석이 학술적 가치가 있다고 보고 있다면서 문화재청 산하 국립문화재연구소 주관으로 해당 부분을 절단한 뒤 연구소로 옮겨 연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우리나라의 이름을 딴 코리아 케라톱스가 실제로 존재했던 공룡이면 좋겠네요. 이상 원픽뉴스였습니다.